후보자의 정견 발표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당대표 후보자가 정견 발표를 하는 순서입니다. 여러분, 많은 당원과 많은 국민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조경태 당대표 후보자 정견 발표 시작하시겠습니다. 지금 전국의 많은 국민의힘 당원들께서 귀한 시간을 내서 이 합동연설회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이 정견 발표를 방해하시면 전국의 많은 당원 동지들께서 또 국민들께서 크게 실망하실 겁니다. 부탁드립니다. 목소리를 줄여주시고 귀를 활짝 열어주십시오. 조경태 당대표 후보의 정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현명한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을 배신하고 국민의힘 당원을 배신한 사람은 윤석열 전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우리 보수정당은 헌법의 가치와 법치를 지키는 정통보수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우리는 반드시 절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당은 아직까지 탄핵을 반대하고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윤핵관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반드시 몰아내야 합니다. 이런 해당 행위를 하는 해방군들을 몰아내지 않고서는 우리 국민의힘의 미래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국민의힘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근데 이 정권을 민주당에 갖다 바친 것은 불법 비상계엄을 한 윤석열 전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우리 국민을 배신하고 우리 당을 배신한 배신자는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을 반듯한 정통보수로 만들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지방선거에서 이기는 정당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애국 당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을 배신하고 우리 당원을 배신한 자는 윤석열 전 대통령입니다. 우리가 강력한 야당으로서 저 거대 강성 여당과 맞서려면은 저 조경태가 반드시 당대표가 돼야 합니다.